네, 지금 이 정면 오른쪽 편으로 보이시는 돔 형식의 지붕으로 만든 저기가 이제 말레이시아 대법원 건물이고요. 대법원 건물 맞은편으로 있는 건물이 어, 푸트라자야 시청 건물이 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보시게 될 텐데요. 네. 오른쪽에 보시는 것이 대법원 건물이고요. 왼쪽에 보이시는 이게 이제 푸트라자야 시청 건물, 이 프랑스의 개선문을 본떠서 만든 철제 다리, 이 문이 있죠. 가운데 다리 양옆으로는 엘리베이터 타고 구 층에 있는 회의실로 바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.
사람이 한 사람도 없네. 난리 나네.
지금 이 오른쪽에 천막이 쳐 있고 도로 가운데에 천막이 쫙 쳐 있고 그 천막 쳐 있는 게 지금, 지금 걷어가는 그 이제 걷는 모습 보일 수 있는데요. 여기 이제 그 얼마 전에 그 전당대회 비슷한 게 열렸었습니다. 이 암노라는 그 정당, 그 여당이죠. 그 여당의 그 당 총수는 아마 총리가 되겠습니다. 나집 총리가. 여기에 모여있던, 모여서 이 전당대회 한 사람이, 모인 사람이 무려 이백만, 이백만 인파가 몰렸고, 이백만 인파가 몰린 여기에 먹는 거, 물론 다 공짜로 다 제공해 줬습니다. 그 다음에 참석한 사람은 전통부처럼 얼마에 그 봉투까지 다 갔습니다. 그러니까 이 중국계하고 인도계들이 열이 받는 거예요. 나라 돈으로 하는 건데 지니끼리 모여가지고 밥 먹고 돈 쓰고 다 하고 그거 누구 돈으로 하냐? 그거 내가 되는 게 세금 아니냐? 뭐 이런 식의 약간의 지금 이제 문제를 약간씩 야기시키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라는 거죠. 여기가 이제 그 푸트라자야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날 양일에 걸쳐서 열리는 푸트라자야 야시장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내려서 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쭉 한번 둘러보시고 이렇게 다시 버스로 승차를 하시겠습니다.
야시장 재밌겠다.
응, 이런 데에서 뭔가 물건 사면
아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
아, 진짜 여기
제일
의도적으로